나만 안 돼? 응? 너도 잘 안 돼? 응. 오, 미쳤다.
우리 오늘 빵빵런 처음 했다, 처음 오셨다. 손 번쩍 한번 들어주세요.
와. 저요!
함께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달려주시고, 그리고 오늘 추억을 쌓기 위해
나도. 저요! 사진? 아, 사진.
여기 뭐지?
이거는 사진 찍는 줄.
아, 다른 이벤트 하나 봐.
어. 좋아, 좋아.
완전, 완전 못 걸어.
<laughs>
죽었어, 완전 그냥.
아, 근데 귀엽다.
응.
저 빵.
자, 저희가 기록 측정이 좀 어렵다고 하니까요.
오.
가방이나 또 벨트.
감자튀김이야. 아! <laughs> 저러고 뛰는 거야? 저러고 뛰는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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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자, 그러면 우리 5km.
아.
다리는 안 아픈데 너무 더워가지고 중간에 이건 안 되겠다 해서 그 굴다리 밑에서 그냥 좀 쉬었어.
아, 어떡해.
너무 더워서 딱 쉬고 있는데 언니 앞에 가는 거야.
어, 잘했어, 잘했어. 어? 나 봤어?
그래서 언니 뒤에 계속 쫓아가고 있다가 언니 뒤에서 계속 있었는데
<laughs> 진짜? 몰랐어.
그 반환 지점 돌고 나서 급수대 지나서 조금 벽까지 따라가다가 너무 더운데 이건 안 되겠는데 언니 따라가다가 아 얘가 통풍이 많이 될 줄 알았는데 바람막이야 통풍이 너무 안 되고 심지어 얘도 너무 이게
급수대? 어. 지나서? 어. <laughs> 그래서 걸어. 어떡해. 안에 긴팔이잖아.
더울만해.
이래가지고.
와.
대단하다. 저러고 뛴 것도 대단.
대박이다. 안 힘드나?
햄버거도 있어. 누가 봐도 러닝.
맞네, 맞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노티드 짜네.
아, 역시. 당분을 충전하라는 큰 의미.
응.
응? 아, 빵빵 런깡? 못 참지. <laughs> 빵빵 런깡? 이건 못 참지.
못 참지, 못 참지.
오, 빵.
빵 개 많이 줘.
마늘빵? 라면. 살 크리스피.
응, 우유야, 우유.
누들?
대박.
오.
맛있겠다.
초코 우유 심지어.
음?
그냥 우유가 아니야.
음?
매달. 아, 이건 지금 조금 이따.
<laughs>
또 빵.
아니, 빵 미쳤네.
부스팅? 우와.
아, 이것도 줘?
우와. 이야.
뭐야, 대박이다.
이거 응.
그러니까 돈 많이 받는 이유가 있었네.
달리기 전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미리 주지.
미리 줘서 미리 먹게 하나 킥 boosting하게 해주지 좀.
미리 좀 주지.
이제 얼굴이 뜨거웠으니 먹어라.
케어? 아.
오, 이것도 줘.
아! 나 이클립스 좋아.
우와. 무설탕 초코 엘스 아몬드. 오.
맛있겠다.
뭐가 엄청 좋네.
아니, 구성 미쳤는데?
아, 이건 카탈로그.
왜 이렇게 많이 줘?
아, 이제 대망의.
자, 풀어보소.
오.
빠바바바. 오, 귀여워.
너무, 너무 예쁜데?
귀엽다.
어.
너무 귀엽다. <laughs>
아.
여기 적혀 있어요.
아.
나 그래서 아까 주황 색깔 가지고 싶다 이랬잖아.
아. 아, 슬쩍 10km 달린 척.
너 10kg.
아. 따라라.
따라라. <laughs> 너무 귀엽잖아.
빵빵런.
발표를 하겠습니다. 댄스 댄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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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잘했어, 잘했어. 이제 계단 없어, 계단 없어. 후보 여섯 분에게 큰 박수를 보내주시죠.
합치면 수제버거 생각이 기발하다.
정말 대단한 게 뭔지 아십니까? 이거 입고 뛰었어요. 이거 입고 완주를 하셨습니다. 와, 정말 대단하신 분. 오늘 어떤 복장이에요?
일단 빵빵런이기 때문에 가장 빵빵한 옷으로 준비를 했고요. 아, 그리고 제가 피자빵을 좋아하는데 피자빵 색하고 약간 비슷해서.
전혀 비슷하지가 않는데. 좋습니다. 아, 누돌프도 줬어요. 병원부터 가보시는 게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자, 이분들은 그냥 마이크를 그냥 쭉 갖다 대야 됩니다. 자, 좀 가만히 계셔주시고 인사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복장 컨셉 뭡니까? 햄버거 세트로 콜라까지 있습니다. 야, 컨셉을 제대로 잘 살렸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케첩도 있어요.
우와.
이 선물이 도대체 뭐라고 이렇게까지. 좋습니다.
막국수 먹으러 가자. 사람 많을 거다.
아, 여기 맛집인 것 같긴 하더라고. 아니, 왜 이렇게 많아?
무슨 일이지?
설마 줄이야?
응. 뭐 혼돈 나는 거예요?
응, 나도 저거 처음 봐. 동파육 미쳤다.
이거 하나 할까요?
와,
먹자고, 먹자고.
뭘? 이거지.
대박. 대박이다. 여기 맛집인가? 너 4개 다 먹을 수 있어?
일단 사서 얼려놨다가.
아니, 몇 개를 사는 거야?
빵쟁이. 빵부자.
미치겠다. 맛있겠다, 진짜. 저 시나몬 뭐시기?
시나몬 크러핀.
크로핀?
크러핀.
크러핀?